안녕하세요, 아님말고입니다. 유튜브를 다시 시작한 지 1년 반이 돼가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 영상 하나씩 1년 안에 구독자 1000이 되는 걸 목표로 했는데 지금은 365명입니다. 택도 없죠. 영상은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었는데 말이죠. 친한 형이 말하기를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걸 만들어야지 네가 만들고 싶어하는 거 만들면 어떡하냐? 네가 만들고 싶어하는 거랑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거랑 일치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조회수도 구독자 수도 안 늘지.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맞아요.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. 근데 남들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이 뭔지도 모르겠고 모르니까 할 수도 없고요. 노력하는 것에 대한 좋은 아웃풋이 있어야 그것이 양분이 돼서 더 잘하고 잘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. 현재 저는 좋은 아웃풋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하는데 지칠 때가 많아요. 이런 상황에서는 두 가지 길이 있죠. 첫 번째, 하던 걸 꾸준히 한다. 두 번째, 방향을 바꾸어서 한다. 고민하다가 전자로 가기로 했습니다. 이유일 수도 있고 합리화일 수도 있는데, 아니 방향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니까? 그리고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도 이런 거고 주위 평이 다 그래요. 재미없대요. 지루하대요. 맞아요. 제 영상 내용이 자극적이지도 진행이 빠르지도 않아서 밋밋해요. 근데 저는 이런 게 재밌거든요. 영화로 치면 홍상수, 진자무시 같은 류예요. 뭔지 아시겠죠? 모르시면 한번 찾아보세요. 코웃음도 치실 수도 있고 비웃으실 수도 있는데 제 유튜브는 평양냉면 같은 매력이 있습니다. 최근 트렌드나 남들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을 만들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중간에 그만둘 바에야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쭉 가려고요. 또 압니까? 나중에 빵 하고 뜰지. 1년 반 동안은 안 떴지만 말이죠. <laughs> 뭐 답답해서 하소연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강한 놈이 오래 가는 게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강한 법 아니겠습니까? 아님말고.